매 끼니 요리하기 쉽지 않죠? 가족 건강을 위해서 정성을 다해보지만 삐뚤삐뚤 이리저리 튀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심지어 다치기까지. 하지만 만만 마늘통 안전 슬라이서. 반영구적인 반달형 칼날로 오래오래 사용할 수가 있고요. 마늘이나 방울토마토, 조각난 재료는 이렇게 투입구에 넣고 안전손잡이를 눌러주며 슬라이스하면 됩니다. 여기 홈이 보이시죠? 어떤 용기든 상관없이 그냥 용기에 이렇게 대고 싹! 싹! 뚜껑만 덮어주면 끝! 더욱 위생적이고 간편합니다. 간편하고 안전하게 다양한 요리는 물론이고 아이들의 영양간식과 아빠 술안주는 물론 야채 샐러드와 심지어 요새 슈퍼푸드로 각광받고 있는 말린 과일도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마늘통 안전 슬라이서. 이제 이거 하나면 어떤 요리든 문제없습니다.